안녕하세요. 오늘은 속도와 가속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99페이지 펴시고요. 그리고 연필이랑 연습장이랑 교과서랑 같이 놔두고 공부를 하도록 합시다. 자, 생각열기를 먼저 볼게요. 생각열기에 어떤 내용이 있냐면 t초 후에 야구공의 높이를 ft 높이를 알려줬고요. 그때 t가 1에서 1 플러스 h까지 변할 때 ft의 평균 변화율을 구하라 그랬는데, 우리 이거 미분계수 구할 때, 도함수 구할 때 그때 이 정의 이용했거든요. 이거 한번 지금 다시 해볼게요. 평균 변화율은 우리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B-a분의 fb-fa다. 이게 평균 변화율이었고, 순간 변화율은 limit를 씌웠죠. 그래서 극한을 보내서 그 순간 변화율이 미분계수다라고 공부를 했었잖아요. 여기서는 1에서 1 플러스 h까지 변할 때라고 했으니까 1번에서 요구하는 거는 1 플러스 h에서 1을 뺀 거, 즉 h분의네요. h분의 f 1 플러스 h 마이너스 f1 요거네요. 계산을 해보면 h분의 마이너스 5 이렇게 해서 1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묶을 수 있나요? 25 1 플러스 h에서 1 뺀 거, 그 다음에 10은 없어지죠. 10 빼기 10 상수 해가지고 여기서도 10, 여기서 10 나오니까 없어져서 뒤에는 0. 이거 정리를 해보면 h분의 15h 마이너스 5h 제곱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h끼리 h1 하고 약분하면 15 마이너스 5h가 나와요. 이게 평균 변화율이고요. 순간 변화율은 h가 0으로 갈 때잖아요. 그래서 얘는 아까 했던 거에 다시 한번 적어보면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요 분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요. 그쵸? 지금 문제에서 나온 걸 보면, 이용해보면 15-5h니까 h가 0으로 갈 때는 15가 됩니다.
근데 우리 이거 예전에 그때 배운 걸로 알고 있죠? 얘가 F'1이라는 것도 알고 있죠? 이게 평균 변화율에 대한 개념이 여기 속도 가속도에서도 나와요. 계속 이용이 되거든요. 아직도 헷갈리는 사람들은 개념을 확실하게 잡고 다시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 계속 나온 개념이니까. 수직선 위에서 움직이는 점의 속도와 가속도. 자, 이거에 대한 결과가 나오는데 결과만 우리는 알면 알아도 될 것 같아요. 이게 결과가 다음 페이지 100페이지에 나와 있는데요. 결국은 속도, 가속도, 위치의 관계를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속도, 위치의 순간 변화율이 속도니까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고요. 속도의 순간 변화율이 가속도, 그 개념 정의에 의해서 속도를 미분한 게 가속도가 됩니다. 나중에 뒤에 적분의 단원에 가면은 얘를 또 이렇게 적분하면, 가속도를 적분하면 속도, 속도를 적분하면 위치가 된다라는 관계까지 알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문제를 풀어보면서 확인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개념 정의로 마무리 얘기를 해봐도 하나만 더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면 속도의 부호가 V, 속도의 부호가 양수이면, 속도가 양수이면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요. 원래 가던 방향이 양의 방향이거든요. 오른쪽으로 가고 있었으면 오른쪽, 위로 던진 운동이라면 양의 방향은 위가 양의 방향이 되겠죠. 만약에 V가 음수야. 속도가 음수면 그러면 FT가 감소함으로 P는 음의 방향으로 움직인다. 방향을 알려주는 거예요. V의 부호에 따라서 운동 방향이 결정이 됩니다. 이거를 가지고 문제를 한번 적용을 해보면 예제 1번에 천천히 풀어볼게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 X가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냈네요. T는 1에서 점 P의 속도와 가속도. 아까 했던 거 다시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위치를 미분하면 뭐라고 했죠? 속도. 속도를 미분하면 가속도라 그랬죠? 마찬가지로 얘를 적분하면 이렇게 됩니다. 거꾸로도 가요. 배웠으니까 하는 거예요. 그때는 안 했었지만. 자, 여기서 t는 1에서 점 P의 속도와 가속도인데 x가 요거니까 위치가 3t 제곱 마이너스 12t니까 속도 v는 얘를 미분한 거죠.
3t제곱 마이너스 12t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됩니다. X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해야 돼요. 그러면 2 내려오고 3이 6, t의 1제곱 안 써도 되죠? 마이너스 12. 이게 속도고요. T가 1일 때니까 우리는 여기다 t에다 1을 집어넣으면은 속도는 6 마이너스 12, 즉 마이너스 6이 되겠네. 속도 마이너스 6이고요. 그 다음에 가속도. 가속도는 보통 small a로 쓰거든요. 속도를 시간에 대해서 미분. 자, 요게 속도였죠. 6t 마이너스 12가 속도니까 t에 대해서 미분하면 6. T에다가 1을 대입을 해야 되는데 그냥 상수네요. 상수함수니까 t가 1이든 100이든 상관없이 항상 6이네요. 따라서 가속도는 6. 2번 볼게요. 2번은 P가 운동 방향을 바꿀 때의 시간. 운동 방향 아까 얘기했는데 뭐에 따라 달라진다 그랬지? 속도. 속도의 부호. 살펴보면 됩니다. 속도가 여기 있네요. 자, 다시 한번 쓰면 VT가, 속도 VT가 6t-12인데 얘가 6t-12인데 6으로 묶어보면 6-2 이렇게 되거든요. 이 그래프가 t가 2보다 작을 때는 음수죠. 0 이런 거일 때는 마이너스가 나오죠. 그래서 얘가 2보다 작을 때는 음수고요. 2보다 클 때 뭐 3, 5 이런 거일 때 양수가 되지. 5 빼기 2는 양수, 곱해도 양수. 그래서 얘가 이렇게 돼요. T가 2일 때 0이 되면서 속도가 VT가 X축에 대해서 T가 2일 때, T, 가로가 T죠. T가 2일 때 0이 되고 음수였다가 양수로 바뀌어요. 음의 방향으로 가다가 양의 방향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 시간이 몇 초냐. 즉 V가 0이 될 때 T의 값을 물어보는 거죠. T-2가 0이 되는 T. 따라서 T는 2. 할 수 있겠나요? 자, 1번에 같은 문제인데 풀어볼게요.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C와 T 위치 X. 위치 X가 이걸 때 같네. 가속도, 속도 물어봤네요. 속도는 V는 X를 T에 대해서 미분한 거라 그랬잖아요. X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3분의 1 곱하기 3t 제곱. 차수 하나 줄어들고 마이너스 4. T는 미분하면 1. 얘도 약분되네. 1 약분되네요. T제곱 마이너스 4. T가 3일 때 속도는 따라서 t 3일 때 속도는 3 집어넣으면 되죠. 3, 3, 9 빼기 4, 5. 가속도도 한 번에 구해볼까요? 가속도는 얘를 미분하면 되잖아요. 속도를 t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2t의 1제곱, 1제곱 안 쓰고 상수는 미분하면 0. 그래서 t가 3일 때 가속도는 t에다 3 집어넣으면 3, 2, 6. 가속도는 6입니다. 이게 답이었죠. 자, 그 다음에 2번. 운동 방향을 바꿀 때의 시각. 아까 방금 했던 거 뭐를 보면 된다 그랬지? V가 0이 될 때. 즉, 속도가 0이 될 때. 얘가 0이 될 때. 이거 인수분해 되네요. T 마이너스 2, t 플러스 2는 0. 그래서 얘가 0이 되는 거는 t가 2 또는 마이너스 2 일 때인데 시각은 무조건 양수예요. 양수. 음수 안 나오거든요. 따라서 시각은 2. 이것만 답이 됩니다. 이거 계산하는 거 인수분해 안 돼도 t제곱이 넘기면 4죠? 제곱해서 4 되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2 두 개 있죠? 이렇게 구해도 되죠. 이건 계산 문제니까 넘어갈게요. 예제 2번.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예제 2번. 중요한 문제가 교과서에 많이 나와요. 교과서만 잘 풀어도 시험 문제에 반 이상은 맞출 수가 있어요. 반복해서 잘 풀어보고요. 꼭 잘 이해하고 넘어가야 돼요. 문제 같이 풀립니다. 수평인 지면으로부터 25m 높이에서 이렇게 이거 읽을 필요 없고요. X 높이가 6라는 것만, 이게 높이구나. T에 대한 식으로 나타났다는 거 확인하고 1번 풀어요. 자, 높이가 위치예요. 위치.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 된다 그랬잖아요. 상황을 좀 이해해 볼까요? 일단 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된다고 머릿속에 생각해 두고 1번에 물체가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걸린 시간과 그때의 높이. 최고 높이에 도달하면 얘가 이렇게 슝 던지잖아요. 던졌다가 이게 내려오잖아요.
자, 이게 물체가 다시 내려올 거는 확실한데 얘가 최고 높이에 도달하는 순간은 바로 여기죠. 여기, 여기. 제일 높이 올라갔을 때. 이때는 뭐가 0이 되냐면 속도가 0이 됩니다. 올라갈 때는 속도가 양의 방향이에요. 양수고요. 이때 속도가 0이 되었다가 내려올 때 방향이 바뀌잖아요. 운동 방향이 아까 속도의 부호랑 관련이 있다 그랬죠? 아까 속도의 부호와 운동 방향에 관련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얘가 내려갈 때 V가 음수로 바뀝니다. 그래서 최고 높이에 도달할 때는 딱 속도가 0이 되는 순간 그때 더 이상 가지 않으니까 제일 높이 올라가 있겠지. 결국 얘를 미분해서 속도를 구하라는 얘기죠. 얘 미분해서 속도 구해서 그게 0이 되는 t값 구해라 그 말이죠. 1번 미분을 해서 구해봅시다. VT를 구해볼까요? 얘 미분하면 되겠네. 25 미분하면 0, 20t 미분하면 20, 마이너스 5, 2 내려오면 마이너스 10t의 1제곱, 1 안 쓸게요. 얘가 0이 되는 t 찾읍시다. 10t가 20이니까 t는 2네. 물어보는 게 걸린 시간 물어봤어요. T는 2고요. 그리고 그때 높이를 구하라네. T가 2일 때 높이. 얘가 t가 2일 때 속도가 0이 되거든요. 이때 높이는 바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얘가 높이니까 요 t에다가 2, 2 집어넣으면 되겠지. 자, 시간은 구했고요. 높이는 x에다가 t에다 2를 집어넣습니다. 25 더하기 20 곱하기 2, t에다 2 집어넣습니다. 5 곱하기 t의 제곱 2, 4. 계산하면 2, 40 빼기 20. 이거 산수할 수 있죠? 45m. 이번에 물체가 지면에 닿는 순간의 속도. 지면이 땅이죠, 땅. 땅에 닿는 순간. 땅에 닿는 순간. 즉, 높이가 0이 되는 순간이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에서의 속도를 물어본 거예요. 2번 문제가.
그럼 일단 시간을 알아야겠네? 시간은 또 0이, 높이가 0이 될 때, 즉 x가 0일 때의 t를 구하라는 거니까 x 여기 있잖아요. 이거 25 플러스 20t 마이너스 5t 제곱이 0이 되는 시간을 구해서 그때 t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지 않아요? 여기다 속도에다가. 그쵸? 자, 이거 인수분해, 잠깐 이거 먼저 마이너스 5로 나누어 줄게요. 이거 먼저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할까요? 25는 0. 마이너스 5로 나누어 주면 마이너스로 먼저 나눠줄까요? 5t제곱 마이너스 20t 마이너스 25는 0. 5로 나누어 주면 t제곱 5, 4, 20, 5, 5, 25. 5, 1과 5로 인수분해가 되네요. T 플러스 1, t 마이너스 5는 0. 그래서 t가 마이너스 1이랑 5가 나오는데 중심을 잘 잡으세요. 지금 이때 지면에 닿을 때의 시간을 구하고 있었던 거예요. 뭐만 답이 돼요? 시간이 양수니까 5만 답이 되죠. 지면에 닿는 순간 t는 5예요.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VO입니다. 20 빼기 10 곱하기 5. 20 빼기 50 마이너스 30이네요. 속도니까 미터 per sec. 문제만 해석 잘하면은 산수는 어렵지 않아요. 여기서는. 문제 이해 잘하고 미분할 수 있고 대입할 수 있고 그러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나와요. 자, 2번 한 번 더 풀어볼게요. 화성의 수평인 표면에서 10m/s의 속도로 수직으로 위로 던져 올린 돌 T초 후의 높이가 이것만 보면 된다 그랬죠? 앞에 뭐 이렇게 자잘한 내용들은 식을 설명하는 거거든요. 일단 최고 높이에 도달했을 때, 뭘 구해야 된다 했지? 제일 꼭대기에, 제일 높은 데 올라있으면 뭐가 0이 된다 그랬죠? 속도 0이 될 때 고요. 표면에 닿은 때는 땅에 떨어졌을 때, 때니까 이때는 x가 0이 된다 그랬죠? 위치, 높이가 0이 될 때 속도를 구하여라. 그러면 여기 높이 아니까 높이를 미분하면 속도 되고 뭐 높이가 0이 되는 xt 구할 수 있고. 자, 문제 2번 그대로 합니다.
X는 10t-2t 제곱이니까 v는 얘를 미분하면 돼요. 바로 해볼까요? 10, t는 미분하면 1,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2, 2, 4, t. 자, 1번 문제는 v가 0일 때니까 10-4t가 0인 t를 구합니다. 4t는 10이죠. T는 4분의 10. 약분하면 2분의 5. 2분의 5일 때, t가 2분의 5일 때 최고 높이고요. 그 다음에 그때의 높이가 얼마냐면 여기 t에다 집어넣으면 되지. 10 곱하기 2분의 5 마이너스 2 곱하기 t의 제곱 4분의 25. 계산하면요. 얘가 1은 2, 2, 2, 4. 앞에 있는 거는 2분의 50이고 뒤에 있는 거는 2분의 25니까 빼주면 2분의 25네요. 높이는 2분의 25. 단위까지 쓰면 미터가 되겠네요. 자, 이번에 표면에 닿을 때, x가 0일 때, 즉 t-2t 제곱이 0일 때의 속도 구하겠습니다. 일단 t를 먼저 구해야겠네. 내림차순으로 정리해볼까요? 플러스 10t는 0. 마이너스 곱해주면 2t제곱 마이너스 10t는 0. 2로 나누어주면 t제곱 마이너스 5t는 0. T로 묶어주면 t, t 마이너스 5는 0. T가 나왔네? 뭐뭐 나와요? 0이랑 5. 표면에 닿는 순간은 0초는 아니겠죠? 5초겠죠? T가 5일 때 속도 V5 구하라는 거네요. 결국은 V 여기다가 5 집어넣으면 되겠지. V5는 10 마이너스 4 곱하기 5. 10 빼기 20이니까 마이너스 10m per sec. 음수가 나오네. 음의 방향으로 움직였다는 뜻이겠죠? 자, 속도와 가속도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중단원 마무리하기 설명 좀 할게요. 여기 시험 범위인데만 골라서 풀어줄게요. 한번 풀어오세요. 수고하셨습니다.